제가 영어 영문학과 학생회장을 하려고 했었잖아요. 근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문학과 회장을 사임했습니다. 아주 극초반에 사임했죠. 거의 시작도 하기 전에 사임을 했거든요. 뭐 구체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해요. 왜냐면 어떻게 보면 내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좀 그렇게 좀 썩 유쾌한 일은 아니거든요. 내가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제 감수하면서까지 그거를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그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었던 거죠. 이게 뭐 제가 가끔씩 얘기를 하긴 하지만 강제력이라는 거, 그런 게 이제 발생이 되는데, 내가 거부할 수 없는 강제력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또는 하기 싫어도 해야만 하는 뭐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그것도 거기까지였던 거죠. 내가 이제 학생회장, 영어영문학과 학생회장으로서의 역할이 아니라 그냥 그 영상 만들고 그냥 그 준비하는 그 과정까지가 내 할 일이었다. 예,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결론적으로는 그 일을 통해 가지고 또 몇몇의 그 사람들을 만나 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또 연결이 되는 그런 이제 과정이었던 그런 거였습니다. 왜 이거를 하다가 사임하게 됐는지 굳이 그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이제 말하자면 용병이에요. 용병. 거기서 그 이제 학생회장을 할 사람을 좀 이제 물색하고 있었고, 기존의 학생회에서 그거를 찾고 있었고, 내가 이제 그 와중에 그 전 학기에 학생회 활동, 뭐 대동제라든지 영어 영문학과 축제라든지 뭐 그런 행사가 있을 때 거기 가서 약간 얼굴을 비추고 또 연락처를 남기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젊으니까 컴퓨터를 잘 할 것이라는 그런 예상으로 영어 영문학과 영상제를 해야 되는데 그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걸 할 수 있는지 그것을 이제 판단해가지고 이제 나한테 물어보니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그 영상을 만들게 된 거죠. 그 영상이 어쨌든 좋은 그 성과가 있었어요. 작품 제가 개인전 하나를 내고 그다음에 단체전 하나를 냈는데 두 개 다 대상을 받았어요. 물론 그게 어떤 뭐 전문가들 그런 작품은 아니에요. 그냥 학생들이 내는 그런 작품인데 그 와중에서 경쟁을 해서 된 거지, 어디 제가 뭐 전문가들 영상 만드는데 그런 데다가 그런 거 냈으면은 뭐 입상도 못했을 겁니다. 어쨌든 나름대로 열심히 한 그 대가가 돌아왔죠. 돌아와서 상장도 받고 또 상금도 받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개인전 거 내 것도 그냥 내가 가지게 되고, 또 단체전 것도 좀 어느 정도 뭐 이제 그 같이 하신 분들 좀 나눠드릴 거 나눠드리고, 또 내가 또 나의 인건비도 있거든요. 사실 내가 영상 편집 다 하고 나 혼자 여러 가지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미리 해놓고 그런 것에 대한 보상, 그런 것들을 이제 받은 거죠. 그걸 하는 와중에 학생회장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이제 그런 제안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그래요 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 거죠. 참 이렇게 이제 되는 과정에서도 좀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게 학생회를 활동을 하지 않았던 거, 학생회 활동을 하지 않았었고, 심지어 학생회비도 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수업료만 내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학생회를 처음에 아마 학생회비를 처음에 내보고 그 이후로는 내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나는 혼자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혼자 공부하기 위해서 학생회 활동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학생회비를 내지 않았다. 그런데 그 학생회장을 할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는 학생회비를 계속 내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임원도 할 수 있고 학생회장도 할 수 있고 그런 겁니다. 근데 제가 또 편입을 했기 때문에 뭐 몇 년 동안 이렇게 학생회 활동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제외를 하는 그런 편의를 받을 수도 있었어요. 그게 어차피 자체적으로 하는 행사거든요. 뭐 학생회장 선거라는 거, 그런 거를 이제 자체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나름대로 이 상황에 맞춰 가지고 어떤 자격 요건 그런 것들을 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격이 뭐 그렇게 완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편의를 봐서 내가 선거에 나갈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제약 조건을 좀 완화를 시킨 거죠. 이제 그러한 상황에서 어쨌든 이제 당선이 됐는데, 참 이게 저는 뭐 선거 활동이라고 뭐 한 건 없어요. 그냥 거기에 몇몇 사람들, 그동안에 학생회장을 했던 사람들이나 거기에 임원으로 활동했었던 몇몇 사람들만 이렇게 만나봤었지 학생들을 만났었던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죠. 잘 모르는데, 근데 이제 이 분들이 어떻게 보면 정해놓고 선거를 하는 거죠. 이 사람이 내가 이제 학생회장을 하니까 투표만 해라, 이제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는 사람들끼리 또 연락을 돌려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막 50 몇 명인가 맞춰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laughs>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사람들이 나를 이제 투표를 한 거죠. 나를 선택을 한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저의 영향력은 아닙니다. 그죠? 저의 영향력이 아니고 기존의 이제 학생회장이나 기존의 학생회에서 활동을 했었던 그런 사람들의 영향력이죠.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 우습게도 가소롭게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학생회장이 돼가지고 좀 뭔가 혁신적인 일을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내 생각이었고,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그냥 이제 컴퓨터 잘하고 좀 뭔가 일 시키면은 잘하고, 왜냐면 영상 만들 때 내가 잘 해줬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이제 찾았던 거예요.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그랬던 것 같아. 그런 느낌이 들어. 나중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요. 그래서 뭐 그것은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그럴 것이다 라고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그것까지는 예상하지 못했었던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했어요. 그래서 그냥 거기에 이제 맞춰주느냐고 그냥 하게 됐습니다. 임명되고 이취임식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 전에 이취임식 전에 동문회에서 동문회 회장이 무슨 행사를 준비해 가지고 그 행사를 같이 참여를 했었죠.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 같이 내가 이제 앞으로 영어 영문학과 회장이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공개 석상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되게 이제 앞으로 한 해 동안 영어 영문학과가 되게 잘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기대를 하게 됐는데, 이취임식 그 과정에서도 글쎄 이게 동문회장님하고 좀 같이 어떤 업무 협조가 좀 있긴 있었어요. 왜냐면 그런 이제 제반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동문회장님이 이제 알려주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죠. 그런 거를 이제 같이 경험하다 보니까는 자주 만나게 되고, 근데 조금 이제 의견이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고 조금 뭐랄까 시키는 대로 해라 뭐 이런 식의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내 나름대로 뭔가 잘 하고 있고 잘 진행이 되고 있고 내 나름대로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죠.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거를 하는 것이 편한 일일 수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는 남이 시켜서 하는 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냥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 내가 알아서 찾아서 하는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나의 스타일대로 하는 그걸 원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어필을 했었고, 그냥 놔둬라, 내가 알아서 하게, 뭐 회장 이렇게 시켜놓고 여기저기서 간섭하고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일을 하느냐. 근데 뭐 굳이 그럴 것도 아니었어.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어찌 보면 나도 내가 어떤 커리어를 만들어 나가고 뭐 그런 입장이 될 수도 있었는데, 그것을 어떻게 보면 스스로 날려버린 그런 거일 수도 있죠. 뭐 한편으로는 그냥 그렇게 할 걸 하는 그런 좀 철지난 후회 뭐 그런 것도 이제 해보기도 하지만, 어쨌든 계속 그런 일들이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반복이 되고, 이제 뭐 학과 조교실하고의 갈등 뭐 이런 것도 좀 있었고, 근데 업무 처리가 안 돼. 뭔가 얘기를 하면 그 상대방이 이해를 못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내가 이취임식이 전이지만 내가 업무를 이양받아서 내가 업무 처리를 할 것이다, 그런 얘기를 이제 조교한테 내가 조교실에 전화를 해가지고 오리엔테이션이 언제냐고 그걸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는데, 전화한 김에 그냥 앞으로 내가 영어 영문학과 회장이니까 나한테 뭐 할 업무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 해라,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조교실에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제 조교가 그 얘기를 내가 얘기를 하자마자 자기가 알기로는 이취임식 전까지는 전 회장이 하는 걸로 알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니 내가 한다고, 내가 한다고. 근데 자기는 그거를 확실히 알려달래요. 그래서 아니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앞으로 영어영문학과 회장이니까 나한테 얘기하라, 그런 얘기를 했는데 누구랑 얘기를 해야 되냐 그렇게 다시 되물으니까 내 입장에서는 이거 대화가 안 되는 거죠. 대화가 안 되니까 답답한 거야. 그래서 알았다, 그러면은 당신들끼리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그건 또 아니래. 또 실질적으로 나한테 얘기를 하면서 누구랑 해야 되냐, 그 사람하고 또 해야 된다, 전 사람이랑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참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근데 또 이게 또 본인들이 해야 될 일을 갖다가 총연합회장이라는 직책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서울 영어영문학과 회장이 총연합 회장을, 그러니까 전국이죠. 전국 연합회장이라는 직책을 겸하도록 해가지고 그 학과에서 나오는 자기네 학과에서 해야 될 일을 학생회장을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거 그냥 자기네들 할 일을 이게 떠맡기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것도 어쨌든 뭐 공로상 추천자를 이제 알아보라고 해가지고 내가 어쨌든 일 처리는 다 해줬습니다. 다 해줬어요. 근데 이거 도저히 더 할 게 아니라는 것을 바로 알게 됐죠. 이제 그런 일도 이제 있었어요. 그 일도 겹쳐 있었고, 또 이제 스터디, 영어 영문학과 관련된 스터디, 영어 스터디들이 이제 몇 개가 있었는데, 내가 이때 공지를 작성하면서 그 한 분의 성함을 좀 빠뜨렸어요. 그게 일부러 빠뜨린 건 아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나도 모르게 이제 빠뜨렸는데, 내가 그것을 좀 꼼꼼하게 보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건 나의 실수이죠. 그래서 그 실수를 이제 인정하고 내가 미안하다 사과도 했는데, 그 스터디는 단톡방에서 그 한 회장님이 그냥 나가버린 거예요. 나가버린 거고, 그런데 그 회장님이 이 전 회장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제가 그 얘기를 했죠. 전 회장한테, 우리 누구 회장님이, 스터디 회장님이 기분 나쁘다고 그냥 나가버렸다. 전 회장이 스터디 회장한테 통화해가지고 다시 들어가게끔 해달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보고 초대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명분이 안 된다. 본인이 예의 없이 나를 무시하는 태도로 무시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물론 자기도 서운하고 기분이 언짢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거를 그렇게 담아두면 안 되는 거예요. 담아두지 말고 그냥 실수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넘어가 줘야 되는데 또 그렇지도 이제 못한 거죠. 그 상대방 입장에서도 뭐 이해가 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뛰쳐나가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전 회장한테 전화가 왔어요. 들어보내라. 아니 본인이 싫어서 나갔는데 나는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나는 내가, 아니 본인이 다시 내가 실수로 나갔다 그래서 다시 좀 들어보내 달라 이런 얘기를 하면 내가 그냥 들어보내겠는데 그런 얘기가 없잖아요. 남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전 회장이 또 저한테 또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뭐 이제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로상 추천할 때도 나름대로 그 체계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전에 이제 서울 영어영문학과 임원했던 사람들을 좀 추천을 해야 되는데 그 조사는 아니었어요. 그 조사는 이제 나중에 조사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동문회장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뭐 대화가 필요하고 같이 조언을 얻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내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본 건 아니었어요. 내가 스터디에 대한 규칙 이런 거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그거를 얘기했을 뿐인데 뭐 공로상 그거 가지고 자꾸 간섭을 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뭘 그렇게 하면 안 되냐고, 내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말라. 그래도 한 해 동안 고생했던 서울 영어영문학과 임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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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을 해줘야 되는데 그 사람 명단이 없다고 계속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그 내가 굳이 그 동문회장한테 내가 하는 그 업무 처리를 보고할 필요는 없거든요. 동문회장은 동문회장이지 나의 이 상급자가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업무 처리에 대해서 일일이 보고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그 선에서 얘기를 이제 그만하려고 했던 거죠. 내가 알아서 잘 하고 있으니까 뭐 신경 쓰지 마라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근데 어쨌든 내가 틀리지 않았어요. 틀리지 않았고 동문회장이 그냥 어설픈 어설픈 내용만 가지고 지레짐작으로 판단해 가지고 나한테 실수를 했는데 그렇게 할 게 아니죠. 그래서 일단 거기서부터 이제 저도 이제 마음이 이제 돌아서기 시작을 합니다. 동문회장하고 개인적으로 만나서 뭐 식사도 하고 그렇긴 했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업무적인 이유 때문에 만났었던 거고, 그런 업무에서 문제가 발생되면 더 이상 관계를 하기 어려워지는 거죠. 여기가 몇 분 코스나 되나 모르겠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그렇고 또 전 회장이 또 간섭하는 것도 그렇고 또 여기저기 자꾸 이제 여기저기 조언이 되고 오해가 생기고 막 그래요. 여기저기 얘기하니까 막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저기서는 저렇게 얘기하고 그 진행 과정이 뒤죽박죽 돼가지고 나는 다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했는데 또 어떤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막 꼬여 있고 문제가 되는 상황이라고 인식을 해가지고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다 척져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고 막 그런 얘기도 하고, 내가 척을 왜 져요? 내가 이거 당신들이 해달라고 해서 내가 이거 하는 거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다. 그런 입장인데 내가 이거 뭐 안 하면 그만이에요. 안 하면 그만인 거지. 뭐 그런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결정적으로 딱 그런 얘기가 나오길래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뭐 아무도 안 도와주겠다는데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러길래, 아니 나는 상관없다. 당신들이 도와준다고 해서 내가 한다고 했던 거지, 안 도와준다고 하면 내가 할 이유가 없으니 뭐 혼자 할 이유도 없고, 그걸 통해 가지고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내가 안 그래도 이제 그만할지 말지 그거에 대해서 학과에다가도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학과에 얘기를 할 때 교수한테도 직접 연락이 왔습니다. 어떻게 할지, 사임할지 계속 할지 그것을 잘 결정해라. 자기가 그런 것들을 또 많이 봐왔고 그것이 이제 힘들다. 그래서 잘 결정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하시길래, 그래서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딱 내가 결정을 했죠. 그래서 내가 더 이상 하지 않겠다, 사임한다. 내가 그런 얘기를 학과 교수한테 직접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조교를 통해 가지고 대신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임하기로 이제 결정이 된 거고, 또 연락이 왔더라고요. 교수한테 메일로 와가지고, 학과장이죠. 그러니까 사임하기로 한 것을 다 듣게 됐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학생으로서의 입장이나 뭐 그런 데 있어서는 그래도 지금까지 활동했던 것처럼 잘 활동해 주기를 바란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래요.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 좀 욕심이 있었던 거일 수도 있고요. 사실 내가 할 일이 아닌 거죠. 어떻게 보면 할 일이 아닌 거고, 그것을 했으면은 굉장히 또 많은 어려움이 생겼을 텐데 그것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이제 편해진 겁니다. 내 생활이 좀 더 자유로워지고 그런 거고, 거기 그거를 계속 하고 있었으면은 얽매여 가지고 굉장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막 그러한 상황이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뭐 시키면 시키는 대로 뭐 할 수도 있는데 별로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이게 어떻게 보면 학생회장이나 학생회 활동이 지금 보니까 정치 활동이거든요. 정치 활동. 그래서 이제 정치 활동을 하려면은 중요한 게 뭐냐, 나의 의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나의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사람이 없고서는 그런 그 학생회의 학생회장이나 그런 활동조차도 하기가 어렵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또 어떻게 연결돼 가지고 다른 학습센터의 임원 활동을 제안받아 가지고 임원을 하기로 일단은 했는데, 거기서도 학생회장님이 굉장히 그 어려움에 처해 있다, 본인이 느끼기에. 그러니까 이 세력이 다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거예요. 자기 사람이 없고 어떤 일정한 학과로 임원들이 모두 편중이 돼 있어 가지고 그들끼리 이렇게 똘똘 뭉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회장이 뭔가 영향력을 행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무튼 내 사람을 만들어야 된다, 내 사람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것보다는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그게 아주 그 정치 활동에 있어서의 기본이다. 이런 거를 그런 이제 간접 경험이죠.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직접 잠깐 발을 담갔다가 이렇게 뜨거 하고 이제 꺼낸 건데, 그런 상황에서도 내 사람이 필요하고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어야만 뭐든지 어떤 영향력이라든지 그런 이제 행동을 할 수 있다. 그런 것을 이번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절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아무튼 좋은 거였어요. 내가 영어 영문학과 회장을 하는 것이 좋냐 안 좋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그거를 하든 안 하든 어쨌든 그 좋은 결과가 만들어졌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영어 영문학과 회장에 관해서는 여기까지 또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또 다른 이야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